국립해양조사원에서 알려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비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강한 비와 바람으로 휴가는커녕 출퇴근길도 불편하셨을 텐데요. 하지만 계속해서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일요일 새벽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되어 낮에는 전남, 밤에는 그 밖의 지역으로 점차 확대되겠습니다. 그럼 일요일 해양레저지수 살펴보겠습니다. 황해 중부 해수욕 지수입니다. 하루 종일 물결 잔잔하겠고 바람도 강하지 않아 어디를 가도 해수욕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바다 갈라짐도 모든 곳에서 즐겁게 체험하실 수 있겠습니다. 얼마 전에 개장했죠? 황해 남부 해수욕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두 포인트에서 나쁨 수준 눈에 띄는데요. 물결은 잔잔하지만 비가 와서 지수가 떨어졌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도에서 바다 갈라짐 체험 보통 수준입니다. 체험 시간도 9시간 이상이니 여유롭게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서부로 가보실까요? 대체적으로 해수욕 즐기기 좋은 날씨입니다. 바람, 파도 모두 적당합니다. 우도에서 바다 갈라짐 보통 수준 떴는데요. 체험 시간은 3시간이 채 되지 않으니까요. 오전 중으로 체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스킨스쿠버도 보통 수준입니다. 물결 높지 않고 유속도 매우 좋겠습니다. 이어서 남해안 동부로 가보겠습니다. 대체로 해수욕 즐기기 무난한 가운데 나쁨 수준 두 곳이 눈에 띄네요. 초속 10m가 넘는 강풍이 불겠으니까요. 비교적 바람 강하지 않고 물결 잔잔한 구조라 해수욕장 찾으시는 건 어떠실까요? 하지만 바다 갈라짐 체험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체험 시간은 9시간 이상이지만 비가 오겠으니 동섬에서의 바다 갈라짐 체험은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바다 갈라짐 체험보다는 구조라 해수욕장이나 미조도에서 스킨스쿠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동해 남부 지역 살펴보겠습니다. 대체로 해수욕하기 알맞은 날씨일 것 같은데요. 칠포 해수욕장은 보통 수준 보이지만 파고 1m까지 칠 것으로 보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킨스쿠버도 체험하기 좋겠습니다. 유속 빠르지 않겠고 평균 수온도 20도가 넘겠습니다. 동해 중부 대체로 해수욕 즐기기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전 중으로 송제 해수욕장 파도 1.5m까지 높게 일겠으니까요. 오전보다는 오후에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동해 중부의 스킨스쿠버 포인트 세 곳 모두 체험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마지막 제주도로 가보겠습니다. 곳곳에 나쁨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곳은 더더욱 해수욕 즐기기 위험하겠습니다.
해수욕 하시기보다는 바다 갈라짐 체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서건도에서 2시간 반가량 체험 가능합니다. 또 스킨스쿠버 지수 문섬에서 나쁨 수준 보이고 있는데요. 파고와 유속 모두 좋지 않으니까요. 스킨스쿠버 하기에는 적절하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